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어젯밤 꿈을 꿨어요. 깨서도 생생하게 기억에 남는 꿈이었는데 오늘은 이 꿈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꿈에서 저는 사회적으로 큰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고향집에 갔죠. 뭐 늘 그랬듯이 아버지가 환한 미소로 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고향 친구를 만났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친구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내가 성공했다는 소문이 난 이후에 아버지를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때 아버지가 어디에 투자하라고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 전부 다 쫄딱 망했다는 겁니다. 그 소문이 고향에 싹 퍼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어떤 잘못을 저지른 건 아니었고 성실하고 떳떳하게 성공했지만 아버지의 말만 듣고 투자해서 망한 사람들과 그 사람들에게 투자라고 이야기를 해서 사람들에게 이상한 소문을 듣고 있는 아버지의 지금 상황이 모두 제 탓 같았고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아버지의 그 환한 미소가 생각이 났는데 아버지는 절대 그런 이야기를 하실 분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아버지를 찾아가서 어렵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혹시 사람들이 물어봐서 어디에 투자하라고 하신 적 있으세요? 라고 물었죠. 아버지는 그런 적 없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평소에 거짓말을 하거나 숨기는 일은 전혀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소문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을 했죠. 아버지도 그 소문에 대해서 알고는 계셨지만 그에 대해서 별 신경을 쓰지 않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들하고 떨어져서 시골의 한적한 곳에서 혼자 산 지도 꽤 오래되기도 했고 내가 떳떳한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소문이 났다라는 것은 사실이었고 소문의 진원을 찾아서 잘못된 소문이라는 것을 알리고 바로잡아야 하지 않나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꿈속에서. 아마 현실이었다면 그 소문을 바로잡으려고 저는 아등바등 했을 거예요. 그런데 꿈에서는 이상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꿈에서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내가 성공을 위해 달려오면서 의도치 않게 피해를 주고 내가 인지하지 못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뿐만이 아니라 만약에 전생이라는 것이 있다면 다른 사람들과 동물들과 식물들과 그러니까 수많은 생명들에게 알게 모르게 피해를 줬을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분명히 그냥 넘어간 적도 있을 것이다. 그 일에 대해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아니요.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괴롭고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지난 일들에 대해 참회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왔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참회가 끝나고 나면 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보다 더 청명하고 맑고 밝아질 것 같은 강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벌어진 지금 이 억울한 상황들을 바꾸려 하는 것보다 기억조차 할 수 없는 지난 과오에 대한 참회가 더 중요한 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는 잠에서 깼죠. 어릴 때 교회 다닐 때 회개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은 있어요. 그런데 참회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지 못한 단어였습니다. 참회가 뭘까? 인터넷을 찾아봤습니다. 불교에서 잘못을 뉘우치고 해탈을 구하는 수행법을 지칭하는 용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잘못을 뉘우쳐서 해탈한다. 저는 처음 듣는 말이었지만 해탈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는 과정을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은 그 과정이 사실은 내려놓는 과정이고, 내려놓은 곳에 올바른 것을 받아들이게 되는, 그리고 눈물이 참 많이 나오기도 한다는 것을 알죠. 그러고 보면 불경에서 이런 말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부처님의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 앞에 나와서 자신의 잘못을 말하는 그런 상황들이 불경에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교회 다닐 때, 기도할 때에도 잘못했던 것을 기억해내서 그것을 죄라고 이름 붙이고 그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또 어릴 때 부모님에게 거짓말을 했다가 거짓말이 딱 들켜서 죄송하다고 울고불고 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쇠신 박힌 파리채로 두들겨 맞아서 온 게 더 컸지만요. 이렇게 보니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나는 잘못을 잘못으로 알고는 있을까? 최근 들어 누군가에게 미안하다는 말은 했어도 눈물이 날 만큼 반성하고 뉘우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잘못했다는 무엇에 대한 잘못인가 라는 기준이 있어야 하고, 어디에 기준을 두느냐에 따라서 큰 잘못이 될 수도 있고 사소한 잘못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사소한 잘못도 누군가에게는 엄청 큰 잘못이 될 수도 있죠. 이쯤에서 책을 찾아보았습니다. 요즘 댓글에 순일스님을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최근에 순일스님의 깨달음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요. 이 책에 회개의 비밀이라는 파트가 목차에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다시 살펴봤더니 있더라고요.
그 부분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마음의 갈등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인정하지 않는 것이 바로 마음의 갈등이다. 무의식의 보편적 양심이 어떤 사건을 잘못된 것이라고 할 때 의식 마음이 그냥 맞아, 잘못했어 하면 그 갈등은 사라진다. 이것이 마음의 구조이다. 애써 하나의 마음이 다른 하나의 마음에 잘못한 것 없어 하며 우겨보아야 다른 쪽 마음이 인정하지 않으면 그 갈등은 영원하다. 인정하기 싫어하는 마음과 인정을 원하는 마음과의 싸움이 갈등이다. 그러므로 인정만 하면 갈등은 종식된다. 무의식 마음이 인정하라는 대로 의식 마음이 인정해주면 된다. 이렇게 인정하는 방법이 회개, 참회이다. 오랜 세월이 지났고 그 예전에도 의식 마음이 인정하기 싫어했던 사건이었다. 그러므로 진하게 인정하여야 인정이 된다. 진하게 인정하는 것의 다른 이름이 바로 회개이다. 이러한 회개에는 큰 비밀이 숨어 있다. 고요해지는 방법으로 큰 번뇌층을 뚫은 것은 녹인 것이 아니기에 다시 의식 마음으로 돌아왔다가 또다시 무의식 마음으로 들어가려면 매번 같은 수행의 노력을 해주어야 한다고 앞에서 말하였다. 허나 회개는 뚫고 들어간 것이 아니며 녹이고 들어간 것이다. 이 차이는 크다. 녹이고 들어갔다는 의미는 의식 마음으로 돌아왔다가 무의식 마음으로 다시 들어가는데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의식 마음과 무의식 마음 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장벽이 아예 녹아버렸기 때문이다. 또한 경향성은 습관이다. 화내는 것 역시 저장된 습관이다. 머리로는 화내면 고통이라고 여기지만 습관이어서 여전히 화낼 사건이 일어나면 자동으로 일어난다. 이것을 머리로가 아니라 가슴 깊이 알게 하는 것이 회개이다. 가슴 깊이 알면 습관은 머지않아 사라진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쌓인 것의 모든 내용은 집착에 있다. 집착이 이루어지면 교만, 자만 등의 어리석음이 생겨 그것이 무의식의 습관으로 쌓이며 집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화로 쌓이거나 자기 비하로 쌓인다. 이러한 습관을 빠르게 녹이려면 전면적인 무엇이 있어야 한다. 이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회개이다.
바른 생각 또는 선을 종교에서는 대부분 계율이나 참회 두 가지로 많이 하게 된다. 그 외에 명상 쪽에서는 위와 동일하거나 다른 수행 방법들이 동원된다. 바른 생각이라는 게 이미 어느 정도 에고가 소멸된 것이다. 에고가 어느 정도 소멸되었기 때문에, 즉 이미 무의식에 가까운 상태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제 일심이 될 채비가 된 것이다. 여기까지인데요. 회개, 참회라고 하는 것은 무의식과 의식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장벽을 녹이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벽이라고 하는 것은 집착이고, 그 집착은 의식 마음이 무의식 마음과 갈등을 일으켜서 생기는데, 그 갈등이라는 것을 내가 내려놓지 못하고 욕심부리고 놓지 못할 때에 생긴다. 따라서 참회는 이 의식 마음이 욕심 꽉 붙들고 있었던 것을 놓아버리는 것과 같고, 여기에서 잘못의 기준을 삼는다면 무의식과 의식 마음과의 사이에 벽을 더 두껍게 만드는 일, 즉 집착하는 것이 더 크고 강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잘못한 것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꿈 이야기로 돌아와서 내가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 참회해야 한다는 그 느낌을, 그 꿈을 다시 해석해보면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수많은 집착들이 있다. 하지만 인지되는 집착들도 분명히 있다. 인지되는 집착들을 집착이라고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집착이 갈등을 만들어내는 것을 확실하게 관찰하고, 집착은 무의식 마음과 의식 마음 사이에 거대한 벽을 만들어 우리를 어둡게 하고 괴롭게 만든다는 사실을 느껴보자. 그리고 저항하던 마음을 진실된 내맡김으로 참회를 하자. 그래서 마음에 지었던 벽들이 녹아내리는 경험, 그리고 벽들에 가려졌던 진실된 빛을 느껴봐라. 그렇게 무의식 마음이 저의 의식 마음에게 꿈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느껴졌습니다. 역시 꿈보다 해몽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